봄, 여름, 가을, 겨울로 폴더를 나눠서 우리가 찍은 사진 중에 계절감이 맞는 거를 이 폴더에다 각각 넣어놨어.
응,
이거는 옛날에 찍었던 사진이 많이 들어있어.
응,
이런 사진도 달력으로 하면 예쁘잖아.
응.
이런 거 특히. 이것도. 이거 런던인가?
와, 나 되게, 어,
슬리머지. 이건 그때 어디였지?
어,
포천이었나?
거기, 어, 포천.
산정호수.
어,
자, 이제 이 중에
이거, 이거, 이거는 꼭 놔야지.
어떤 거?
아까 그거. 이거, 이거.
어.
어, 이거, 어, 너무 좋아. 느낌 너무 좋은데.
유럽에서 찍은 사진 중에 하나 들어가도 예쁠 것 같은데.
이, 이거?
이거?
어.
사진을 다 고른 다음에 저는 포토샵으로 달력을 직접 만들었는데요. 월별로 날짜를 다 만들어준 다음에 포토샵을 켜서 페이지에서 쓴 날짜를 전체 선택해서 포토샵에다가 붙여넣고 크기를 적당하게 맞춰준 다음에 제가 골라놨던 사진을 다시 포토샵으로 불러와서 제가 원하는 위치로 사진을 옮겨주고 이제 제이피지로 저장을 하면 일월 달께 완성이 되었어요. 월별로 휴일 같은 거 체크해가지고 날짜 편집할 때 공휴일은 빨간 날로 이렇게 표시도 해주고, 다음 월로 넘어갈 때는 전월 날짜 레이어를 지우지 않고 그대로 남겨둔 다음에 똑같은 위치로 이렇게 맞춰준 다음에 이제 전월 거 레이어를 지워주고 그리고 사진도 이렇게 바꿔주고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편집을 다 했어요. 그 다음에 스냅스 사이트를 들어가서 사진 인화 밑에 포스터 인화하는 메뉴가 있는데 여기로 들어가서 에이쓰리로 선택을 했어요. 풀 이미지 옵션으로 선택을 하고 이거는 세 장에 오천구백오십 원이었어요. 제가 완성해놨던 달력 이미지를 내 피씨에서 불러오기 해서 이렇게 하나씩 추가를 하고 다 완성한 거는 장바구니에 담아서 주문을 했어요.
어, 풀어보자. 아, 떨려. 어, 뒤집어야 되나? 자, 뒤집어보겠습니다.
와우!
와우. 와우, 대박.
이거 좋은데?
응.
숫자도 잘 보이고.
나 잘 만들었지?
어.
이럴 달 거부터. 와우.
와우!
와, 대박. 와.
와, 일월달. 오, 멋있다.
와,
와, 오빠 이거 봐.
와.
진짜 멋있다. 내가 여기 사람 지운 건데.
아, 그래?
<laughs> 잘 지웠지?
자연스럽네?
어, 이것도 예쁘다. 참. 어, 잘 나왔다.
와.
<laughs> 야, 이것도 진짜 잘 나왔다. 이거는 사진 원본이 진짜 기가 막히게 잘 찍었지.
음.
사진은 정말 잘 나왔어.
음.
이때 유럽 여행 사진은 두고두고 울고 먹네. 색감이 예뻐가지고.
이거 진짜 너무 예뻐.
잘 찍었지, 이거 진짜.
색감 예쁘고, 구도 예쁘고, 진짜.
응.
이 빨래 주인들 이거 보면 웃기겠다. 어, 내, 내 빨래를.
이것도 진짜 잘 나왔다.
어,
뒤에 배경이 너무 예쁘지?
응.
크, 십이월. 여기 뒤에 원래 이렇게 건물, 건물이랑 네온 사인 있었는데 다 지웠어.
아, 있어? 아, 잘했다.
잘했지?
어.
일월달 거를 먼저 붙여야지.
여기?
와.